안녕하세요. 베스트 Accounting 대표 조이스 구 회계사입니다. EIDL이 지금 뭐죠? 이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핫한 거예요. 그렇죠? 이거는 왜 사람들이 좋아하냐면은 무상으로 1만 불을 준다. 그래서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그렇죠? 갚지 않아도 된다. 되갚지 않아도 된다. grant라는 뜻이죠. 근데 이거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발생한 그 economic loss. 내가 이제 회사가 문을 닫았거나 income이 엄청 떨어졌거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모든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어요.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. 그죠? 그러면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온라인으로 해서 넣는 거예요. 이거는 bank가 전혀 관련 안 하는 프로그램이죠. 온라인에서 딱 넣으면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 회사가 괜찮겠어요. 이 사람이 필요해요. 그렇게 SBA에서 결정을 내리게 되면 1만 불은 직접 은행 account로 넣어주는 거고 나머지 필요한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게 loan 형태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는 사실 이것도 되게 작은 금액밖에 2만 5천까지였는데 지금은 뭐 10만 혹은 또 20만까지 담보 없이도 준다고 해요. 근데 이런 거를 하게 될 때 경우에는 SBA에서 이메일을 보내드려요. 뭐가 더 필요하다. 그러니까 그거를 보시고 이제 submit 보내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제 이게 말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많은 경우가 어디에 이제 블랙홀에 넣은 것 같은 거예요. 이게 넣어놨는데 아무 답장도 없고 그리고 사실 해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오피스에서 사실은 SBA loan에 전화를 했더니 5시간을 hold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예, 우리는 너무 급한데 급한 손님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했는데 하면 친절하게 대답은 해줘요. 대답이 기다려라. 받긴 했다. 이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넣었지만 당장 당장 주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은 우리는 우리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하는 거니까 이걸 신청하는 거고 거기서 loan이 나오게 되면 interest rate는 3.75% 그리고 나서 30년 동안 갚으셔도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장점은 뭐냐면 interest가 진짜 낮죠. 그리고 이제 우리가 personal guarantee도 안 해도 되죠. fee도 없어요. 그리고 먼저 미리 갚아도 페널티 없어요. 그러니까 되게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 근데 이제 지금 신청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나오는 게 굉장히 시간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기다려 보시고 혹시 안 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PPP 프로그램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도 동시에 같이 신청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
EIDL loan은요, 2 million까지가 맥시멈이에요. 주는 금액. 그리고 이제 1만 불은 말씀드린 대로 무상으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. 1만 불까지, 1만 불을 다 준다는 뜻이 아니고, 그리고 현재 나온 거는 20만 불까지는 담보가 없어도 된다. 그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Pay term은 30년, interest rate는 3.75, non-profit일 경우에는 2.75%예요. 그러니까 사실 교회들은 이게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 교회는 그 wage가 그렇게 많지는 상대적으로 않거든요. 왜냐하면 volunteer들이 많으시니까. 그렇지만은 교회 payment이 있잖아요. 그죠? 나가야 되는 utility가 있고 청소하시는 분들 이거 다 줘야 되거든요. 근데 2.75% interest는 굉장히 굉장히 낮아요. 그리고 지금 당장은 그동안의 돈도 좀 있고 뭐도 좀 있어서 괜찮아요. 근데 사실 우리가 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는 좀 이렇게 신청하시는 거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신청 자격은 그 비즈니스를 가지고 계신 모든 분이 하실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이런 걸 생각하실 때 가장 이제 생각해 두셔야 하는 거는 PPP도 그렇고 이제 2월 15일을 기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2월 15일 2020년에는 비즈니스가 다 있어야 된다. 새로 이거를 받자고 신청하면 안 된다는 거죠. 회사를 만들면. 그 전에 회사는 자영업도 괜찮고 뭐 S corporation, C corporation, 그 다음에 내가 이제 independent contractor 그런 분들도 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Debt relief는 SBA debt relief는 그거는 현재 벌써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. Loan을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을 6개월 동안 우리가 이거 defer 뭐 연기해 준다는 거예요. Tax 이걸 안 내도 되고 interest 안 내도 되고 원금 안 내도 되고 다 안 내도 된다. 이거는 그냥 automatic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런데 그 checking에서 직접 돈 빠져나가게 하신 분들 있죠. 그분들은 그냥 빠져나가요. 그걸 stop하지 않으면. 그러니까 내가 checking에 돈이 없어서 이거 stop해야 돼 하시는 분들 연락을 하셔서 stop 하셔야 돼요. 그리고 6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다시 reinstate 하셔야 돼요. bank에서 빠져나가시는 분들은. 그 외의 분들은 invoice를 매달 받으세요. Invoice를 맨날 받을 때 거기 써 있을 거예요. 밸런스 제로라고. 6개월 동안은 안 내셔도 돼요. 이제 그게 relief인 거예요. EIDL은 사실 회계사무실에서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근데 EIDL은 fee를 그 회계사무실에서 charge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회계사무실에서 charge를 할 때 2,500불 이상의 경우에는 보고를 해야 돼. 다른 보고를 해야 돼. 폼을 작성해요. 근데 EIDL을 도와주신 분들이 fee를 charge하신 분들은 모두 그 애플리케이션에 쓰세요. 내가 얼마 charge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그거는 fee를 내시고 도움을 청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주어진 돈은 정해져 있고 원하는 사람은 정말 너무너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의미로는 내가 안 하면 이 사람이 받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나는 그렇게까지 desperate 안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상담을 하다 보면 꼭 apply를 해야 되겠다. 왜냐하면은 어디서 보니까 누구나 다 apply 하면 된다더라.
아, 근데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필요한 desperate 한 사람들이 이제 먼저 돈이 가야 되니까 이제 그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보고를 하시고 이걸 선택을 하셔도 펀드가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겠고, 두 번째로는 내가 얼마나 desperate 하냐가 중요하겠죠. 이제 paper를 보는 사람들이 그런 결정을 하는 거니까 이제 fee를 내고 했지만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거는 없고 다른 소스를 찾아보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EIDL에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